안녕하세요. 제일카마스타입니다. 무쏘이브이의 HK 슬라이딩 커버 장착했습니다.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고 내구성 좋습니다. 순수 국산이고 사용법이 간단해서 고장이 없습니다. 이중 패널 구조여서 단열 효과가 뛰어납니다. 일반 커버류보다 오 센티미터 더 높아서 더 많은 짐 실을 수 있습니다. 차량과의 일체감 뛰어납니다. 순정 루프 캐리어도 장착했습니다. 드레스업 효과 및 실용성 뛰어납니다. 오프로드 감성을 자극합니다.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